직접 사람의 몸으로 꼭 나셔야 했을까? 이 묵상을 하는 가운데 끝에 정리된 것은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는 이치이면서, 이치이면서 분명히 그것은 실제라는 것입니다. 실제. 아기 예수님은요, 동방 박사들이 손을 내밀어서 만졌다면 그 피부가 너무나 보드러운 실제, 손으로 감촉을 느끼면서 만질 수 있는 그런 대상입니다. 경배, 경배도 마음이나 생각 이런 것도 있죠. 그런데 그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무릎을 꿇는, 관절을 움직이고 우리의 허리를 굽히는 척추와 등의 근육을 움직이고 해서 그 앞에 엎드리는 그런 몸의 행위, 실제인 거죠. 실제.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죄도 죄에 대한 개념과 그런 이치를 우리가 알지만 무엇보다 그것은 실제입니다. 구약에 죄에 대한 개념 설명과이 나와 있죠. 이든이가 지금 소리 낸 거예요. 이든이가 제일 잘 알아듣고 있네요. 네. 그렇다 그러네요. 죄에 대한 개념과 설명이 있습니다, 구약에. 그런데 그러면서 동시에 분명하게 무엇이 죄고 무엇은 죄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요, 실제적인 그 행위가 다 제시되어 있습니다. 또 죄가 낳는 고통이라는 것도 실제입니다. 실제. 누군가 때리면 맞은 사람은 아프죠. 고통 실제 아닙니까? 그 죄의 값은 그 사람에게, 그의 몸, 그의 마음, 그의 영혼의 실제로 돌려지고. 우리 지난주일에 가룟 유다를 보았는데요. 죄가 관계를 파괴하고 최종적으로 생명을 파괴하는 것을 보았죠. 마태는 그 가룟 유다가 스스로 목매어 죽었다, 이렇게 그것을 마지막을 알려줍니다. 안타까운 소식을 전합니다. 그럼에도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행전에서는 다시 또 일 장 십팔 절 말씀인데요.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라고 하는 그 끔찍한 그 과정을, 이후의 과정을 소개합니다. 이 모습 그대로가 지금 사도행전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 모습 그대로가 죄의 결과로 눈앞에 실제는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 죄의 대속도, 그 죄값을 대신 치러주시는 대속도 실제입니다. 죄값을 대신 치른다는 것은 내가 죄값 대신 치를게, 이러한 말이 아닙니다. 내가 그렇게 생각해, 그런 개념도 아닙니다. 그 죄로 인해서 발생하는 고통과 파멸을 다 자신이 짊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대속으로 인한 구원도 실제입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오지 않았습니까? 오랜 신앙생활에 장점이 있습니다. 믿음이 점점 굳건해지죠. 그래서 어지간한 어려움에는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런 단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단점. 말씀을요, 많이 듣다 보니까, 저도 모태신앙이어서 어려서부터 아주 많이 들었는데요. 많이 듣다 보니까 새롭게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잘 이렇게 마음에 잘 와닿는, 그게 덜해져 가요. 선교 초기, 우리나라 선교 초기에 그 역사 기록을 보니까요, 외국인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설교를 막 하시는데 막 사람들이 그렇게 모여든 거예요. 아, 그래서 교회사를 연구한 학자들이 도대체 얼마나 설교를, 정말 어떻게 설교를 잘하면 이렇게 사람들이 몰려들 수 있나 하고 지금 남아있는 무슨 언더우드나 아펜젤러나 이런 대표적인 선교사님들의 그 원고를, 설교 원고를 연구를 합니다. 근데요, 그게요, 그 설교 원고가 대부분 그냥 성경 속 얘기들 있지 않습니까? 이 스토리를 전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회중들이 반응을 이렇게 예배드리고 이런 말을 했다라는 것도 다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주로 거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런 이야기는 처음 듣는다. 그거예요. 이런 이야기는 처음 듣는다. 그러니까 처음 들으니까 막 다 몰려와서 그렇게 들었던 겁니다. 성령의 감화감동하시는 역사죠. 그러면서 성경 속 이야기를 처음 들을 때 그 신선함도 분명히 거기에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성탄만 해도 얼마나 많이 그 말씀을 들었나요? 아마 지금 동방박사 이야기, 또 유대 목자들의 이야기, 또 마리아의 노래, 이런 것들 연관된 말씀 제가 말씀드리면 아마 모르시지 않을 겁니다. 처음 들어요. 이런 분 아마 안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덤덤하게 들리고 지루한 어떤 교리로 받아들여지는 그러한 면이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요. 그런 우리에게 그 절하려고 왔습니다. 절하려고 왔습니다라는 그 말과 그들이 걸어온 거리, 천오백 킬로미터 넘는 거리, 이것은 허리를 숙이고 바닥에 머리를 대고 하는 그 움직임, 그것은 실체, 말씀드렸던 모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는 것들의 그 실체를 느끼는 중요한 그런 길잡이가 됩니다. 죄, 죄의 값, 특히 그렇죠. 그런 점에서 우리가 때로 고통을 느낄 때, 어떤 일로 마음에, 몸에 고통을 느낄 때 그 고통은 죄의 값을 묵상하기에 아주 좋은 수단이 됩니다.
그러면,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묵상의 끝이 그 죄의 값, 고통에서 끝나는 것, 아, 그렇구나라고 끝나는 것, 그게 아니라는 게 중요하죠. 우리가 그 무엇보다도 그 실제를 가장 감사하며 가장 실감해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성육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모든 고난, 고통을 다 이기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는 그리스도의 거룩한 영, 그것이 우리가 가장 실제로 실감하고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기 예수님의 볼은 어땠을까요? 아기의 볼을 만질 때 그 보드라움과 그, 아, 그 생기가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 아이 기르셨던 분들은 떠올려 보셔요. 오늘 우리 이든이가 유아 세례를 받습니다. 아, 이든이가 교회 오니까요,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막 그냥 에? 웃음이 터지고 미소가 절로 지어집니다. 그냥 보기만 해도 마음이 좋아요. 코로나라 좀 마음껏 이렇게 볼 부비고 이럴 수 없는 게 너무 아쉬워요. 제가 세례교육 심방, 세례교육차 심방 가서 이든이 아, 안고 했습니다. 볼 만지고 하는데요. 얼마나 통통하고, 얼마나 통통하고 보드라운지 모르겠어요. 성탄절이면 보통 성극 많이 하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근데 지금은 이제 비접촉이 시대이기 때문에 성극 준비하고 하는 게 힘들죠. 그런 우리에게 마치 정말 한편의 성극처럼 이든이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이든이가 아기 예수님의 역할을 지금 해주는 것 같아요. 저 아기의 모습. 아기의 모습을 보면서요, 하나님의 사랑의 실제, 아기 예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사랑의 실제를 내 손에 닿는 그런 피부와의 감촉과 그런 온기와 이런 것을 느끼는 것처럼 그 사랑의 실제를 우리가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실제를 느끼는 것에 가장 깊어져야 될 지점이 어딘가? 우리 이든이 얘기했더니 진영이가 자기 있다고 왔다 갔다 하네요. 맞아요. 진영이도 너무너무 귀엽죠. 어. 진영이는 벌써 어느새 많이 컸어요. 오늘 성탄절에 맞게 빨간색 옷을 이렇게 드레스 코드를 또 하고 왔네요. 아, 정말 성탄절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실체를 느끼면서 가장 깊어져야 되는 지점이 어딘가? 신앙생활을 오래 해왔다. 그러면서 영성이 깊어지고 영성이 자란다. 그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요, 더 많은 곳에서, 더 많은 곳에서 주님의 영적인 임재하심과 그 실제를 보고 느끼는 것입니다. 그게 성숙한 영성이에요.
동방 박사들이 베들레헴에 이르러야 하는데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거기서 유대인의 왕을 막 찾습니다. 그러니까 삼 절 헤롯 왕, 헤롯 왕과 온 이스라엘이 듣고 소동한지라 했어요. 이제 말씀 나오네요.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이 소동, 지금 왕궁 사람들이 막 여기저기로 빠르게 몰려다니는 걸음소리, 커튼 뒤에서 저들이 와서 하는 말이 뭔가 경계하면서 듣는 그런 눈빛과 그런 분위기, 또 그 말 가운데 얼핏 들리는 말 가운데 유대인의 왕, 뭐 이런 표현 가운데 드는 거부감과 반발심과 시기와 적개심, 그런 것들 뒤에 무엇이 있나요? 그 뒤에 무엇이 있나요? 성육신을 어떻게든 막으려고 하는 악한 영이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을 보면 헤롯이 이 동방박사들을 여기가 아니다, 예루살렘이 베들레헴이다, 그렇게 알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여러분, 이게 참말인가요? 거짓말인가요? 헤롯의 이 말이 참말인가요? 거짓말인가요? 거짓말이죠. 우리가 그 뒤에 마귀의 역사라고 할 때 이것이 어떻게 우리가 알아야 되나라고 할 때 그 흔적, 실제를 남겨놓는 것 중에 이런 거짓말이 있습니다. 이거 에덴 동산에서부터 우리가 보았던 거잖아요. 거짓말. 얼마나 비열합니까? 가서 상대에게는 가서 잘 보고 나한테 와서 솔직하게 그게 어딘지 정확하게 잘 진실하게 말해달라고 하는 말을 하는데 그렇게 부탁하면서 자기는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구세주와의 만남을 위해서 단 한 걸음도 떼지 않고 천오백 킬로미터를 걸어온 그런 걸음, 뭐 흉내도 아니고요. 그냥 단 한 걸음도 떼지 않고 같은 경배, 가서 그에게 경배하리라. 경배라는 말을 입에 올리면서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잘 분별해야겠어요. 이 차원 우리가 생각할 때 참 이해되고 도움이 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우리 지금 이 예배실이에요, 여러분. 예배실에 다 이렇게 우리 보이게 있지 않습니까? 저가 보이고 여러분 다 우리 이런 것들이 보이는데 우리 눈에, 이 예배실 안에 지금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힘을 다투고 있는 게 있습니다. 아, 그게 뭔지 여러분 혹시 아셔요? 우리 교회예요. 여기 위에 인터넷 무선 공유기가 세 대가 있어요. 세 대가. 저 뒤에 미디어실에서 어, 공유기에서 포털사우스 파이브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옆에 친교실에서는요, 아이피타임 파이브지가 나오고 있어요. 또 목양실에서 쓰는 무선 공유기에서도 또 전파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배실에서는요, 이 전파가 힘을 막 다투는데요. 저 뒤에 예, 저 미디어실에 있는 에, 포털사우스 파이브지 그 힘이 제일 세죠. 그런데요, 요 문 열고 요 복도로 나가면요, 이 두 아이피, 에, 포털사우스 파이브지하고 아이피타임 파이브지하고요, 비등비등해요. 그러다가 저 목양실 가는 쪽에 문을 딱 열고 하면요, 거기서는요, 세 힘이 거의 막, 아, 비슷비슷하게 그렇게 다툽니다. 목양실 와이파이 그거 이름은요, 또 포털스하우스 언더바 파이브지로 여기 포털스하우스 파이브지랑 언더바 하나만 달라요. 이름도 비슷합니다. 힘을 다투고 있어요. 성령께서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역사하시면서 아기 예수님을 살리시죠. 마리아는요, 성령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는요, 주의 여종이오니 내게 이루어지이다. 믿음과 순종으로 그걸 붙잡았어요. 지금 동방박사의 마음을 잡으려고 하는 헤롯, 거짓말을 서슴지 않는 그의 뒤에 악한 힘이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셀폰이 어느 전파의 영향을 받아서 그걸 잡느냐가 다퉈지는 것처럼 지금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을 향해서 가고 있는 동방박사들에게요, 동방박사들이 그 악한 영과 성령의 역사하심 그 사이를 지나가는 거예요. 아기를 보고 드디어 너무 어, 정말 어, 감사하며 엎드려 경배했죠. 아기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랬으니 이제 하나님의 역사를 완전히 이들이 깨달아야겠죠. 별을 보다가 실제 주님을 봤으니까 이젠 영적으로 혼란이 없겠죠. 그런데 모릅니다. 이들이 거기를 나와서 돌아가는 길에, 야, 정확한 위치를 아는 거는 우리밖에 없지 않냐? 부모님 말고 거기는 안 움직일 테고 그 아기 예수님 헤롯이 찾고 있는 그 대상의 정확히 한 위치를 아는 건 우리 셋밖에 없어. 가서 어느 어느 집이다라고 얘기해주면 왕인데 보상을 좀 두둑하게 주지 않을까? 아, 우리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웃으면서 그것을 넘겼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작은 욕심, 행여 그렇게 갖게 되는 작은 욕심도 교묘한 사탄에게는 희망을 보는 아주 그런 틈이 되는 것이죠. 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했습니다. 성령님께서 꿈을 메시지의 채널로 여시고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는 이 현실의 삶의 자리에 성탄의 은총으로부터 시작되어서 하나님의 자녀의 복된 삶과 구원, 영생에 이르도록 이끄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하심이 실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보시고 그것을 잘 잡고 계시죠, 지금? 셀폰처럼 설정에 들어가서 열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내면을, 우리의 영혼을 열어봤으면 좋겠어요. 폰이 이것저것 와이파이가 어느 걸 잡아야 되나 헷갈릴 때는요, 막 버벅거리고 가장 기본적인 것도 막 작동이 안 되고 그러더라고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때로 그럴 때 우리 심령을 잘 점검해야겠습니다. 분명히 연결 그 누르는 것처럼 주께 말씀에 연결되어야겠어요. 셀폰은 약한 전파들이 어느 게 이거 그 사이에서 혼동을 겪는 것이죠. 우리를 흔드는 것은 약한 전파가 아니라 악한 전파입니다. 그 전파를 성경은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공중권세 잡은 자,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늘 분별해야겠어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늘 분별해야겠습니다. 포털사우스 파이브지하고 포털사우스 언더바 파이브지하고요, 글자 거의 비슷해갖고 헷갈려요. 어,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벌써 노안이 와서요, 여기서 미디어 시, 저 카카오 라이브톡 전파 잡아서 열어서 새벽 예배 함께 드려야 되는데 여기서 열면요 잘 안 보여요. 언더바가 있는 건가 없는 건가. 막 안경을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잘 확인합니다. 영적으로는 절대 노안이 오지 말아야겠습니다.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출산하실 곳이 없었습니다. 왜 출산하실 곳이 없었죠? 왜죠? 여관에 방이 없었습니다. 그쵸? 그렇다고 동물을 먹이를 놓는 구유에 누이시나요? 예수님 겸손하셔서 그렇습니다. 백 번 그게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더 넓고 더 분명하게 봐야 하는 실제는요, 만삭의 여인이, 만삭의 여인이 해산할 곳을 찾지 못하고 헤매이는 그런 야박한 인심입니다. 매정하죠. 차갑습니다. 오늘 삼십 년 만에 그 성탄절 중에서 제일 한파 추운 날씨라고 하는데 너무나 차가웠던 거예요. 그렇게. 지금 말세라 더 차갑습니다. 더 사납고 더 자기를 사랑합니다. 다른 사람 탓하기를 좋아합니다. 가룟 유다는 자신의 몸을 던졌는데 이제 자신의 죄, 자신의 허물을 덮기 위해서 다른 누군가를 던져서 그것을 막으려고 합니다. 실제하지 않습니까? 이건 어떤 영의 역사입니까?
이 말세를 따라가면 안 됩니다. 주를 맞이하고 주님을 따라가야 돼요. 요엘 선지자가 강조하신 말씀도 여러분 잘 아시죠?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라. 부어주신다 그랬습니다. 어, 그 말씀 우리에게 너무나 은혜되잖아요. 성령을 부어주시는 것으로. 그러면 여러분 역으로 왜 말세에는 성령을 부어주신다 그랬을까요? 그만큼 역으로 이 말세는 혼탁하고 미혹, 미혹하는 영이 많고 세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령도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구 절 말씀을 보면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했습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입니다. 지금 박사들의 귀에 어떤 말이 있죠? 만나면 어딘지 꼭 나한테 얘기해줘. 그 웃음 지으면서 말했던 헤롯의 말이 귀에 쟁쟁하고 그 웃음이 눈에 선합니다. 그걸, 그걸 가지고 가는 거예요, 지금. 헤롯이 알려달라고 했지. 그때, 바로 그때입니다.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별이 다시 나타났어요. 그래서 그 순간에 그 귀에 들었던 말, 거기에 미혹되지 않고 분명하게 인도하심을 볼 수 있도록 별이 나타났습니다. 박사들은요, 헤롯의 말이 뭔가 자기도 경배한다고 자기들과 같은 마음이고 자기들 경배하러 왔는데 그 경배의 말인 것 같아요. 그런데 왠지 그에게서 느껴지는, 그 궁에서 느껴지는 뭔가 찝찝하고 탑하고 탁, 탁하고 음습한 마음, 그리고 그 안에 있던 그런 것이 막 느껴지고 했어요. 그때 별을 본 겁니다. 그때 별을 본 거예요. 그 전에 거기까지 인도해줬던 별을 그때 다시 본 거예요. 그래서 십 절 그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우리 십 절 말씀은 다 같이 함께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아멘. 여러분, 기쁨이 이렇게 강조된 말씀 보신 적 있어요? 성경에서? 기뻐한다고 하는데요, 앞에 크게가 붙었지 않습니까? 크게 기뻐한다. 그 앞에 또 붙었어요. 뭐가 붙었죠? 매우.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또 강조가 된 게 뭐죠? 기뻐하고 기뻐하니라. 삼중으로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죠, 이게? 이게 바로 어둠이 아니라 빛으로, 거짓이 아니라 진리로, 죽음이 아니라 생명으로, 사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그 실제를 포착한 사람의 심령의 상태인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 기쁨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늘 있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심령, 주님의 인도하심을 깨닫고 그 말씀을 품고 그 거룩한 영이 임하시기에 우리의 심령은 그렇게 임하실 만한 곳인가요? 우리의 내면이 그렇게 깨끗한가요? 주님의 영과 나는 너무 잘 어울려 그런가요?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누추하고 부끄럽고 죄송합니다. 그러나 비록 우리가 구유같이 더럽고 비천하다고 할지라도 주님, 그저 이렇습니다. 모든 것 회개하고 그저 주만 바라보오니 임하시고 주의 거처 삼아 주시옵소서 할 때 구유에 임하셨던 아기 예수님, 그 주님은 이 시간 우리의 거룩한 영으로 계시는 주님은 우리를 마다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오늘 성탄 예배에 우리 심령의 무릎을 꿇고 엎드려 절하며 주님께 이 마음을 올려드리실 수 있기 바랍니다. 바로 그 심령의 역사하시며 주님 그 크신 사랑, 실제로 그것을 우리의 실제로 그것으로 우리의 생명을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